부산은 역세권 프리미엄이 여전히 높습니다. 그만큼 역세권 단지의 희소성이 선호되고 있는데요. 출퇴근 등 교통 편의성이 뛰어난 데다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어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 그런 조건을 다 갖춘 곳, 서면 생활권은 가깝고 지하철은 도보거리, 주변은 이미 살기 좋은 인프라가 형성된 곳, 바로 힐스테이트 가야입니다. 왜 이 단지가 주목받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확인해 보시죠. 힐스테이트 가야는 그냥 가야동 아파트가 아닙니다. 지하철 바로 앞 초역세권이고 서면 생활권을 바로 누리는 자리입니다. 또 브랜드 신축 아파트인데요. 비슷한 조건의 신축 역세권 브랜드 단지들과 비교하면 오히려 가격도 튀는 수준이 아닌데요. 바로 옆 단지인 가야 롯데캐슬 골드아너가 부동산 침체기에도 팔억 후반대 가격을 유지하고 거래되는 등 실수요 선호도가 이미 입증된 지역입니다. 힐스테이트 가야뿐만 아니라 인근 가야 일 구역, 가야 사 구역, 가야 홈플러스 부지 개발 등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 약 칠천 세대 규모의 신흥 주거타운으로 변모할 예정으로 앞으로 미래 가치도 더욱 기대됩니다. 무엇보다 현재 계약 조건이 너무 좋은데요. 계약금 오 퍼센트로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데 여기에 계약 시 축하금 등 혜택을 다 받으시면 실질적으로 입주까지 들어가는 돈이 영 원입니다. 한마디로 초기 계약 부담 제로, 즉 영 원으로 계약할 수 있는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계약금 일부 및 중도금 전액 무이자고요. 발코니 확장비, 시스템 에어컨, 인덕션 등 필수 옵션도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이런 조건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정말 흔하지 않은데요. 그만큼 서둘러 알아봐 주셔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좋은 동호수를 선점할 수가 있게 됩니다. 힐스테이트 가야는 부산진구 가야동 일원에 들어서며 일, 이 단지 총 사백여든일곱 가구 규모로 조성됩니다. 전 세대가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하로만 구성되는 것이 특징인데요. 단지 외관에는 커튼윌 룩이 적용돼 완공 후에는 지역 내에서도 눈에 띄는 세련된 랜드마크 아파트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현대건설의 힐스테이트 브랜드 프리미엄과 함께 실거주의 편의성을 높이는 차별화된 특화 설계도 주목해볼 만한데요. 현대건설의 특허 층간소음 저감 기술 에이치 사일런스 홈 시스템이 적용될 예정으로 이는 고성능 복합 완충제 적용으로 걷거나 뛸 때 발생하는 소음 저감과 충격 흡수를 극대화한 바닥 구조입니다. 이 밖에도 단지 내에는 피트니스, H 위드펫, 실내 골프 연습장, 탁구장, 지엑스룸 등 다양한 커뮤니티가 적용되며 단지 안에서 여가와 운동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생활의 질까지 고려한 주거 공간, 그것이 바로 힐스테이트 가야가 지향하는 방향입니다. 힐스테이트 가야는 부산의 중심 상권인 서면과 가까워 직주 근접이 뛰어납니다. 동시에 사상, 김해 등 서부산 일자리 지역으로 이동하기 편리한데요. 이 호선 동의대역 초역세권이며 이를 통해서 부산 지하철 일, 이 호선 환승역인 서면역과 부산 김해선 이 호선 환승역이 사상역을 각각 오 분, 십 분이면 이동 가능해서 대중교통 편의성이 좋습니다. 또한 가야대로, 수정터널, 백양터널의 진입이 쉬워 부산 전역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특히 수정터널을 통해서는 부산의 미래, 해양산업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는 이 북항 일대를 손쉽게 이동 가능해 직주 근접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인근에는 케이티엑스 이음열차인 중앙선과 동해선이 연달아 개통된 부전역이 위치해서 서울 접근성과 광역 교통망도 우수한데요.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는 가야초, 개성중, 가야고 등을 포함한 초등학교 네 곳과 중학교 두 곳, 고등학교 한 곳이 밀집되어 있고요. 인근 개금역 주변으로 신생 학원가가 형성되면서 교육 여건은 더욱 좋아졌습니다. 부산의 최대 핵심 상권인 서면 상권이 인접해 쇼핑, 문화 편의시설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으며 롯데마트 등의 대형마트와 개금 골목시장, 가야시장 등 전통시장의 이용도 편리합니다. 특히 이 단지는 경사가 많은 부산에서 거의 평지에 위치해 있어 도보 이용이 편리합니다. 교통, 생활, 그리고 주거 편의까지 실거주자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들이 이 입지 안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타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공간은 현관인데요. 양쪽이 모두 수납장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중문도 설치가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는 공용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또 세면대, 변기, 매립식 휴지걸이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기자기한 자녀 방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채광도 좋고요. 환기까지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이동해 보시면 짜잔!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충분히 이불 수납까지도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오시다 보면 이렇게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방에서 나가기 전에 용모 체크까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복도를 따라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이렇게 아늑한 서재로 꾸며져 있는데요. 이 공간은 취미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고요. 자녀가 여러 명이다 하신다면 자녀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역시나 커다란 창 확인할 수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무상으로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팔사 타입으로 보기 힘든 정말 커다란 거실이 나오는데요. 뒤편 보시면 커다란 창이 있어서 채광도 좋고요. 환기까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망 보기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집이 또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까지 느껴집니다. 천장도 확인해 보시면 우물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조명도 정말 세련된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트월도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죠. 이번에는 맞은편에 위치한 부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으로 이동 중인데요. 이렇게 사 인용 식탁 놓아도 충분한 공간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옆쪽으로는 냉장고, 냉동고, 또 김치냉장고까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천장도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주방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갑갑함 전혀 느껴지지 않을 것 같고요. 옆쪽으로는 디귿자 형태의 주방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동선 정말 편리할 것 같고요. 아래쪽 보시면 넉넉한 수납 공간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수전 크기도 와, 정말 팔사 타입이 맞나 싶을 정도로 커다랗게 잘 들어가 있고요. 보통 주방창 하면 사이즈가 작다고 느껴지실 텐데 이 집에서는 보기 드문 아주 세 배 정도 되는 사이즈의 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래쪽도 장 정말 잘 나와 있고요. 옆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이 정말 방 한 칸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큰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세탁기 놓아져 있는데 위쪽으로 건조기까지 놓아 보실 수 있겠고요. 옆쪽으로는 간단한 손빨래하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주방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직 한 공간이 더 남아있는데요. 짜잔! 주방 팬트리가 나옵니다. 시스템 가구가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 공간은 세탁할 때 사용하는 그런 용품이나 부피가 큰 청소기 보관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에서 이제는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공간이 정말 잘 나왔는데요. 안방에 들어오시면 감탄이 자아내집니다. 와, 발코니부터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발코니 공간이 정말 넉넉한데요. 이 공간은 정말 나만의 티타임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창이 커다랗게 잘 들어가 있어서 식물 키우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옆쪽으로는 수전도 위치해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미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실외기 또 대피 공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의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이 집에서는 정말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안방에 드레스룸이 두 개가 있다는 건데요. 첫 번째 드레스룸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먼저 화장대가 나오고요. 수납 공간도 잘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은 아까와는 다르게 이렇게 수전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샤워 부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 매립식 휴지걸이, 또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이 공간은 짜잔! 첫 번째 드레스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드레스룸이 두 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여자분들 화장실에서 나오셔서 기초 화장품 바르시고 여기서 잠옷 갈아입기에 정말 적합한 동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은편에는 거울이 위치해 있어서 정말 편리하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드레스룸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남편분 드레스룸으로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불투명한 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닫았을 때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전신 거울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 가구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공간도 넉넉해서 이렇게 캐리어 보관해도 좋겠네요. 팔십사 B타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현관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네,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과 가장 가까운 방인데요. 이렇게 아기자기한 자녀 방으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손 뻗어보시면 깊이감이 정말 남다릅니다. 침구 수납해도 좋겠네요. 네, 옆쪽으로 이동해 보시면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열어보시면 수납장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옆쪽으로는 전시하기 좋은 그림 걸어둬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고즈넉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조망 보기 너무 좋겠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집에서 들어오면 욕실이 나오는데 아직 나오지 않았죠. 바로 지금 나옵니다. 공용 욕실로 들어가 보시죠. 네, 공용 욕실입니다. 아기자기한 욕조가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 매립식 휴지걸이까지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정말 잘 나와 있네요. 네, 화장실에서 나와서 이렇게 주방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선이 매우 편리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네, 빌트인 냉장고, 뭐 냉동고, 김치냉장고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십일자 형태의 주방으로 나와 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하나 두시면 따로 테이블 둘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까도 정말 좋았는데 주방창이 정말 커다랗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잘 나와 있고요. 또 이렇게 수전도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세탁기 또 건조기까지 충분히 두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으로는 창문까지 있기 때문에 쾌적한 환경 유지할 수 있겠고요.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 공간은 어떻게 활용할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세탁 공간뿐만이 아니라 창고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참고로 이 집은 인덕션 삼 구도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아직 남았습니다. 반대편으로 이동해 보시면요. 수납 공간이 아직도 들어가 있는데요.
눌러보시면 짠! 이렇게 그릇이나 뭐 와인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이번에는 옆쪽에 위치하고 있는 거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거실과 주방이 정말 잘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들과 소통하기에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거실은 우물형 천장으로 매우 넓어 보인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뒤편으로는 한 면 전체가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망 보기에도 좋고요. 햇빛도 잘 들 것 같습니다. 위쪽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네요. 네, 거실 아트 월도 고급스러운 대리석으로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부부 공간이죠. 와, 부부 공간답게 가장 화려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침대가 정말 커다란 사이즈가 들고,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공간 자랑하고 있고요. 안쪽 끝까지 들어가 보시면 발코니가 위치해 있습니다. 발코니 역시 창이 정말 커다랗게 들어가 있어서 식물 키우기에도 너무 좋겠습니다. 옆쪽에 수전도 확인할 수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대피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통 안방 드레스룸 하면 가장 눈에 보이는 공간에 위치해서 지저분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이 공간은 마치 또 하나의 방처럼 느껴지는 아주 깔끔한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안방 욕실에는 이렇게 수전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와 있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안방 화장실 반대편으로는 화장대가 위치해 있는데요. 기초 화장하기 정말 좋겠죠. 동선 매우 편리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불투명한 유리문을 여시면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와, 드레스룸에서 런웨이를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열 걸음 정도 와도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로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남편분, 아내분 옷 충분히 보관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집을 고를 때 우리는 결국 한 가지를 보게 됩니다. 이곳에서의 생활이 얼마나 편해질지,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그 선택이 후회되지 않을지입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왜 이 자리가 주목받는지, 또 왜 이 집이 오래도록 만족할 선택이 되는지 더 분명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인데요. 아래 나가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셔서 방문 예약과 함께 현명한 선택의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상담은 무료고요. 내가 가능한 조건이 무엇인지 확인만 하셔도 됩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자녀 세대 기준으로 가장 좋은 타입부터 먼저 맞춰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